목덜미와 어깨 주변에 통증이 있고 팔이 저린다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질환이 아마 목 디스크일 겁니다. 하지만 목과 어깨의 통증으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 목 디스크 자체의 문제보다는 일자목, 거북목 같은 경추 정렬의 문제나 흉곽 출구 증후군이 원인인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흉곽 출구 증후군이란 쇄골과 그 주변의 조직들, 근육과 인대 이런 구조물들로 이루어진 신경과 정맥과 동맥 같은 혈관이 지나가는 구멍인 흉곽 출구 혹은 흉곽 입구라고 부르는 그 구조물에서 아까 말한 그 혈관이나 신경들이 눌려서 압박이 되어서 통증이 발생되는 질환입니다. 아플 수도 있고 저릴 수도 있고 손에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지나가는 경로 주변의 근육이 수축되거나 뼈의 정렬이 어긋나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지거나 혹은 몸의 부종이 심해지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또 그것 때문에 압박시킬 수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통증이 결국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경은 척추에서 출발해서 아까 말한 그 구조물들을 다 지나서 손끝 발끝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이 증상들은 단순히 아프고 저리다 라는 거에서 시작을 해서 근력이 떨어질 수도 있고 감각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흉곽 출구증후군은 선천성이거나 외상으로 인한 경우를 제외하면 대부분은 잘못된 자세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컴퓨터를 오랫동안 사용하거나 목과 어깨에 부담을 주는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하거나 무거운 가방을 오래 매는 등의 생활 습관이 흉곽 출구를 좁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흉곽 출구 증후군은 짧아진 근육 자체를 치료하거나 신경이 압박되는 공간 주변을 그냥 이렇게 치료해서 압박을 해소해버리면 증상이 빠르게 호전되어 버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골격 자체가 바르지 못하게 정렬되어 있어서 그로 인해 근육이 수축되어 있고 신경이 압박되고 있다라는 상황이라면 단순히 그 통증 부위만을 치료하는 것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목과 어깨가 무겁고 때때로 팔과 손이 저리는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시거나 무거운 가방을 오래 드는 등 안 좋은 습관이 있는 분들에게 좋은 스트레칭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해보실까요? 등받이 있는 의자를 준비해서 엉덩이와 허리를 가볍게 세워서 등받이 잘 붙여주시고요. 헤드레스트가 있는 거면 머리까지 받칠 수 있으니까 좋겠죠? 턱은 살짝 당기시고 머리를 뽑아 올리듯이 하고 시선을 정면이나 약간 상방 십 도 정도 멀리 보듯이 하시면 얼추 좋은 자세의 앉은 자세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척추를 따라서 꼬챙이가 껴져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꼬챙이를 따라서 고개가 좌우로 움직이는 겁니다. 천천히 왼쪽으로 돌리다 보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한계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억지로 더 돌리려고 하면 턱이 약간 틀어지는 식으로 가게 될 수도 있고요. 혹은 가다 보면 고개가 끌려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억지로 많이 가려고 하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 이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천천히 원래의 자세로 돌아왔다가 다시 반대쪽으로도 같은 요령으로 갔다가 돌아오시는 겁니다. 천천히 반복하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가실 수 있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이 스트레칭의 포인트인 겁니다. 신경 주변을 잡고 있는 근육들을 좀 스트레칭해서 신경이 좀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스트레칭을 하겠습니다. 먼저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고요. 어깨가 구십 도 정도가 되게 만들어 주시고요. 팔꿈치도 구십 도 정도가 되게 만들어 주시고요. 손바닥을 손끝까지 펴신 다음에 손목을 뒤쪽을 향해서 또 구십 도로 꺾어줍니다. 뭐 정확히 구십 도가 나오지 않더라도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주시면 돼요. 여기 이제 준비 자세고요. 손끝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줄 건데요. 이렇게 돌리다 보면 여기가 근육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손이 이렇게 떠지면서 돌아갈 수가 있어요. 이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최대한 꺾어 놓은 상태를 유지한 채로 손끝이 바깥을 향하도록 천천히 돌려주는 게 일 단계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 윗팔 부분은 각도를 유지한 채로 아래팔을 천천히 펴서 팔꿈치가 펴지게 할 건데요. 이때도 손이 이렇게 딸려오지 않게 꺾은 자세를 최대한 유지하고 천천히 펴줍니다. 펴주다 보면 어느 순간이 되면 근육이 좀 타이트하게 당기면서 신경이 약간 쩌릿쩌릿한 느낌이 들기 시작할 텐데요. 이게 이제 동작의 끝입니다. 여기서 억지로 더 펴려고 하면 신경이 오히려 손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간 다음에 천천히 기다려 줬다가 다시 원래의 자세로 돌아갑니다. 반복적으로 몇 번 해주시면 되고요. 양쪽 다 같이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트레칭은 목과 어깨, 팔과 손까지 이어지는 신경의 통로 주변을 담당하고 있는 근육과 골격에 쌓일 수 있는 스트레스를 해소해 주는데 효과가 좋습니다. 거울을 이용해서 자신의 자세가 올바른지를 먼저 확인하면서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다 보면 전혀 스트레칭도 되지 않는 이상한 자세를 할 수 있어서 그래요. 처음에 이야기했던 일 번 스트레칭, 그 고개 돌리기 운동을 하실 때 그냥 앉아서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고개 돌리기가 힘들 정도로 불편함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누워서 바닥을 이용해서 바닥을 지지대 삼아서 고개를 돌리는 동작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스트레칭을 하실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을 든다라고 한다면, 이게 이름을 신경을 스트레칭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아, 신경을 당겨줘서 스트레칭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신경 자체는 원래 스트레칭이 되는 조직이 아니고 그거를 스트레칭 해버리는 것은 오히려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신경의 통로가 좁아지는 것 같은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변 조직의 경직을 풀어서 신경에 유착이 되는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는 것이지 신경을 늘리겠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동작들은 팔목이 저릿저릿하다 혹은 손이 저립니다 라고 흔히들 알고 있는 수근관 증후군의 증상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가지 운동을 더 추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아까 이야기한 흉곽 출구라고 이야기한 목에서 손으로 가는 신경이 지나다니는 통로의 환경 자체를 개선하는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고개 돌리기, 신경 주변 조직 스트레칭 등등이 어렵지 않은 분들은 처음에 소개드렸던 벽서기 스트레칭까지 같이 하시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함께 해보시죠.